하겠습니다. 네.
조슈아 형, 그래도 명호를 골랐네.
민규 업힐래?
자, 우리 멤버들 한 바퀴 도는 동안 우리 플로어 그리고 2층, 4층 우리 캐럿들 잘 챙겨줘요.
아니야, 힘들어.
자, 캐럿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자, 우리 멤버들도 B 스테이지까지 가셔도 된다고 합니다.
네, 멤버들도 네.
네. 자, 밑에 내려와서 시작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자, 여러분, 캐럿분들 준비되셨나요? 제가 준비하면 시작을 같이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한 번 더 준비되셨나요? 다 같이 준비 시작!
시작.
Go!
예!
자, 트랙 돌기. 자, 버논이 파이팅 넘쳐야 됩니다.
파이팅! 파이팅 넘치게!
더!
예!
파이팅이 더 넘쳐야 돼요. 버논이 파이팅 부족해요, 지금.
파이팅 부족해요?
네.
네.
예!
쿱스 볼빵빵 바람 더 넣어야 돼요.
자, 쿱스형 볼에서 바람 빠지면 안 됩니다. 오케이, 파이팅 넘치게. 자, 그리고 우리
파이팅 넘치게!
좋아요, 화이팅!
조슈아 그리고 다이너소어 네, 열심히 가지고 있고요.
아, 디노 못 뛰는데 힘드네.
오, 조슈아 형 잘하네.
야, 버논아 좀 더 파이팅 있게.
파이팅 넘치게!
아, 더, 지금 막 더.
더, 더, 더 파이팅 넘치게!
자, 배에 힘줘야 돼요.
버논아 기분 너무 좋아 지금 파이팅.
디노에게 힘을 주세요!
파이팅!
자, 디노 힘내세요. 디노 힘내세요. 잘하고 있어요. 우리 슈아 형 아주 잘하는데요? 역시 하체는 조슈아죠. 네, 우리 캐럿들 안 춥나요?
캐럿들 안녕.
네, 오늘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 다이노소어 너무 잘하고 있고요. 우리 조슈아 너무 잘하고 있고요. 자, 지금 콘서트를 지나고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힘들다니까?
자, 우리 버논 파이팅 부족해요.
파이팅!
그렇게 하면 한 바퀴 더 뛰어야 돼요.
네, 버논 씨 그렇게 하면 한 바퀴 더 뛰어요.
파이팅 넘치게 인사 중입니다.
자, 우리 디노 힘내세요. 네, 우리 디노 잘하고요. 우리
버논 씨 4층도 챙겨주세요. 4층.
파이팅 넘치게.
자, 쿱스 형 볼에 공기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보여요, 보여요. 네, 저기 뭐야, 조슈아 걷는데요. 아, 조슈아 뭐예요? 이러면 벌칙이 아니죠. 네, 자, 다시 업고.
상관없는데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
조슈아 안 꺾어요. 조슈아 안 꺾고 안 힘들다며요.
아, 조슈아.
조슈아 뭐죠?
아, 조슈아는 조슈아 왜 어려워져?
업혀오는데요, 지금.
자, 지금 에스쿱스 볼빵빵, 볼빵빵. So cute 하셔야 됩니다.
조슈아 형 반대로는데?
So cute. 지금 에스쿱스 안 cute해요. 좀 더 cute하게 해야 돼요. Cute. 그렇지, 그렇지. Cute 한 번 더.
그렇지, 그런 거.
한 번 더 cute. 그렇지, 그렇지. 자, 샤랄랄라 cute, 에스쿱스 cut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버논이 파이팅도 진짜
버논이도 안.
파이팅!
멋있어요. 에스쿱스 샤랄라.
자, cute, cute. 오케이, 버논이 통과했고요.
네. 아, 안녕, 캐럿들.
자, 조슈아 오고 있습니다. 조슈아 오고 있어요.
캐럿들. 디노 형에게 힘을 주세요.
자, 조슈아 오고 있고요. 자, 에스쿱스, 볼빵빵, 볼빵빵, 볼 빠지고 있어요. 바람 빠지고 있어요.
바람 받았어요?
자, So cute, so cute. 자, 카메라 보고 so cute. 자, 뒤에 카메라 보고 so cute, 하트.